안녕하십니까. 경인수한의원의 하홍기 한의사입니다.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되네요. 오늘은 자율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아침이라 목이 좀 껄껄하네요. 자율성이 조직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자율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, 제가 잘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제가 못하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좀 더 좋게 해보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, 이거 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냐 그러면 어떤 사람 몸이라는 것도 결국은 각 부분의 자율성을 인정할 때 더 그 조직 자체가 더 좋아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유튜브를 여러 개 들었는데 한약 만들면서 이제 몸의 지혜라는 거는 이번에 이제 영양의 비밀이라는 책이죠. 로크미디어에서 나온 건데, 이제 거기에서 말하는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형 리더의 단점, 그거 이제 체인지 그라운드에 나오는 동영상에서 일 못하는 사람이라는 책을 소개하면서 나오는 겁니다. 플레이어형 리더라는 거는 플레이하는 거죠. 리더가 이제 조직을 리딩하는 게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, 그거보다는 더 플레이를 하는데 더 집중한다 이 얘기죠. 그 다음에 이제 재택근무에 대한 동영상을 또 봤어요. 재택근무를 하는데 그 세 가지를 보고, 이제 조직을 위한 자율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몸의 지혜라는 거 첫 번째 영양의 비밀에서 나오는 거죠. 그거는 동물이나 사람의 몸이 알아서 필요한 것을 찾는 지혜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러고 이제 그 부분은 또 뒤에 설명을 할 건데요. 자, 그리고 플레이어형 리더는 일을 잘 못 맡기고 본인이 다 해결하는 리더를 말하죠. 본인이 다 해결합니다. 결국은 조직에 해가 됩니다. 조직이 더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 재택근무에 대한 부분입니다. 재택근무의 장점이자 최대 단점은 자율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렇지만 저한테 자율성이 많이 부여된 시간이나 공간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제가 최선의 퍼포먼스나 성과를 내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하느냐, 다른 사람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하는 게 더 좋은 성과가 있냐, 이거에 대해서는 100% 무조건 내가 이렇게 내 나름대로 다 조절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환경 설정이 중요한 거겠죠. 제가 이번에 이제 그리고 집에서 읽은 책은 이제 심정섭 선생님의 학력은 가정에서 자란다라는 책인데요. 아직 머릿말이랑 목차 읽었죠. <laughs> 집사람 다 읽었다고 하던데, 이제 선생님이 강조하는 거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을 만들라는 거야. 이 가정이라는 과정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어떤, 그것도 하나의 조직이잖아. 그 조직에서 학생, 자라는 친구들이 더 공부를 잘하는 거야. 목적이 있음. 그 책은 공부에 대한 입시나 이 부분이니까 그렇고, 이제 그런 것에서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결국은 성과가 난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거죠. 이제 그래서 편안한 환경이란 게 독서실처럼 앉아서 조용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라는 게 아니고 멘탈을 관리하라는 거죠. 멘탈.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막 싸우고 이러면 애들이 다 그렇잖아요. 그러고 집에 막 누가 막 찾아와갖고 뭐라 싸고 하면은 안 좋잖아, 그런 게. 이제 그러면은 애들이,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드라마에서 뭐냐, 그 부부의 세계인가 거기에 보면 엄마 아빠 이혼하잖아요, 김희애랑. 그래가지고. 근데 그러면서 너는 공부만 해. 그 공부가 되냐 이거야. 절대로 안 되죠. 그 중학생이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 예, 그래서 시간이 많이 갔는데, 이제 조직이란 게 있다. 조직, 유기체, 사람 몸, 어떤 회사, 한의원 이런 것도 조직이 있을 때 이게 전부 다 되게 유기적으로 이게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복잡하게 연결돼 있다 이거야. 촘촘하게 연결돼 있어. 그래서 각 부분들이 이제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하게 되면 좋은 성과가 나온다는 거야. 본인의 역할들, 나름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 무조건 좋은 성과가 나온다. 체인지 그라운드가 그런 것 같긴 한데, 어쨌건 이제 몸의 지혜에서 나오는 되게 이제 그 인상적인 부분이죠. 이제 부신이 망가트린 쥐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나트륨이 빠져나갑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몸의 각 부분이 나트륨을 요구하게 되겠죠. 나 나트륨 필요해 라고 할 거 아닙니까? 이제 그러면 뇌는 이거 인지해가지고 자동적으로 하네요. 자동적으로 혀에게 많은 나트륨 많은 식품을 섭취하도록 자동적으로 지시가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럼 혀는 이 지시를 받아서 소금이 들어있는 물을 섭취를 합니다. 그래서 살게 되는 거죠. 이게 잘 되는 조직이에요. 자율적으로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의사소통을 해가면서 필요한 것들을 알아서 해주는 것. 이게 잘 되는 조직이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뇌는 자율적으로 하는 거예요. 자율적으로. 이게 뇌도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거예요. 뇌가 그렇게 시켜서 이게 필요하니까 네가 줘라, 얼만큼 줘라, 이걸 하는 게 아니에요.
소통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. 뇌가 이제 어떤 상사나 리더가 된다 이거야. 리더는 자기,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뇌가 이제 본인 일을 다 한다 이거야. 자, 보기 자기만 한다고. 다른 조직이 만약에 뭐, 이렇게 뭐 심장 조직이 뭐 나트륨을 뭐 10mg 뭐 원한다 이거야 만약에. 근데 머리에서 생각해 보니까 내가 학철해 보니까 이렇게 5mm만 있으면 되겠어. 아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. 이렇게 했을 때 뭐 마음대로 일 처리하게 되면 조직이 안 돌아가죠. 안 돌아가요. 그 결국은 쥐가 죽게 된다 이거야. 보름만 이거 죽는다 하죠. 그럼 조직이 망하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자율성이 중요해요. 자율성이. 그거를 보장해 주는 게 이제 리더가 할 일이란 거죠. 지금 이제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재택근무의 성과에도 영향이 간다는 거죠. 저희 집에도 이제 애들이 원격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 나름 효율적으로 잘 하고 있다고 보는데요. 이제 큰아이는 8시에 출석 체크를 하죠. 8시에 선생님이 출석 체크를 올리니까. 그거 1등으로 하려고 이제 하다가 보면 1등 하는 날도 있고, 뭐 2, 3등 하는 날도 있고, 그거 하려고 막 일찍 일어나더라고. <laughs> 네. 그리고 또 잘 때도 있고 그러죠. 예. 어쨌건 그때부터 이제 보통 뭐 동영상 올려주시는 거 있으면 그거 보고, 그 다음에 과제도 먼저 하고 합니다. 일찍 하면 좋은가 봐요. 예, 그거 잘 알고 있어요. 그 친구는 참 괜찮은 친구야. 그래서 이제 학교에 등교해서 과제를 할 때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잘 하고 일을 잘 하게 됩니다. 무조건 뭐 이게 뭐 빨리 해서 효율적으로 한다, 이게 좋은 건 아니, 좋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. 학교에서는 학교 나름의 뭐 학교를 간다는 거, 어떤 조직에 속해서 어떤 일들을 한다는 거, 그런 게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여기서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우리 한의원 조직이 잘 돼가고 있느냐, 우리 집 조직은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한의원 조직은 성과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. 제가 리더를 잘 못해서 그렇겠죠. <clears throat> 제가 직원들의 역량을, 자율성을 존중해가면서 그 친구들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더 노력을 했냐. 이제 100원짜리 일을 제가 이제 제가 뭐 한의사로서의 역할도 해야 되지만 이제 한의원 원장으로서 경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100원짜리 일을 한 가지 하는 게 10원짜리 일 5가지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10원짜리, 내가 하는 10원짜리 일이 만약에 있다면 그건 어떤 식으로든 외주를 줘야 하겠죠. 그리고 또 직원들도 100원짜리 이상 뭐 1000원짜리 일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인데 10원짜리 역할만을 제가 강요해서 더 많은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. 조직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조직이 잘 되도록 하는 노력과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내가 잘 되고 나 혼자 멋지려고 하는 노력과 투자를 해서는 조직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만큼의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중에 핵심은 자율성이라는 거죠.
우리 사람 몸에 대해서도. 그래서 제가 자연주의적 건강관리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어떤 사람이 뭐 얼만큼 먹고 뭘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떤 날은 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맞는 게 누구에게는 틀릴 수 있다는 거. 그렇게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공부가 필요하고 연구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제 뭐 건강 부분에서는 결국은 본인의 몸을 위해서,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좀 더 신경을 쓰고, 그게 실제로 다른 사람이 맞는 말을 하는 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에 대해서도 더 많은 성찰이 필요하다는 거죠. 네, 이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